구절이 좀 길어서 함께 읽었으면 하는데요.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35절 말씀. 제가 먼저 읽을게요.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다 같이 읽으실게요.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란 제목을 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성탄절, 우리에겐 어떤 의미인가요? 성탄절 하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어렸을 때 추억도 있고 우리가 새벽송을 돌았던 그때를 기억하기도 하지요. 요즘은 좀 아쉬워요. 새벽송이 없는 게 좀 아쉽기도 해요. 그래서 아쉬워서 이렇게 장로님네 집을 방문해서 찬양 드리고 뭔가 간식 꾸러미를 받으려고 했던 몇 년 전에 저희가 시도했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것도 좀 너무 죄스러운 마음이어서 아파트에 민원이 들어올까 봐 두렵고 사람들이 새벽에 우르르 갔다가 우르르 나오는 것도 좀 아닌 것 같고 해서 아마 알 수가 없었던 시기로 되돌아오지 않았나 합니다. 이렇게 성탄절은 설레는 마음으로, 뭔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고대하는 마음으로 우리 아이들이 무엇을 위해서 기다렸는지 모르겠지만 그 성탄절을 기다렸던 거예요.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오셨을까요? 구원을 위해 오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 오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지요. 그럼 구원은 이미 다 이루어진 것일까요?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으니 우리의 구원은 다 이룬 것일까요?
아니지요. 성경은 이미, 하지만 아니 라고 말합니다. 아직 아니. 이미 오셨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본문에서 말하는 것을 살펴보면 시므온은 어땠을까요? 우리가 시므온은 약속을 믿고 기다렸던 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흐르는 사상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것은 메시아의 약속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를 비롯한 많은 선지자들이 다윗의 혈통으로 오실 메시아가 오실 것을 기다렸습니다. 그 약속을 믿었지요. 시므온은 선지자의 약속을 믿고 기다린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자라. 시므온은 구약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가 올 것이란 약속을 믿고 참고 기다렸던 거예요. 시므온이란 이름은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뜻인데 그의 이름과 같이 그는 메시아를 기다린 결과 메시아를 만날 수 있었던 것이에요. 오늘 성경의 시므온을 소개할 때 어떤 사람이라고 소개합니까? 네 가지로 소개하고 있어요. 25절에 첫 번째, 의로운 사람, 경건한 사람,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린 사람, 성령이 그 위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란 이스라엘의 구원, 소망을 가리키는 것인데 이 구원은 메시아를 통해서 성취되는 구원을 의미하는 거예요. 기다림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을 이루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믿음의 사람들은 기다리는 시간을 소홀히 하지 않았어요. 노아는 120년 동안 방주를 지으며 약속을 기다렸고 모세는 40년 동안 광야에서 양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루었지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예수님은 반드시 재림할 것이라고 말씀을 통해 약속해 주셨어요. 성령의 사람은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롯의 사위들처럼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다고 하는데 아이 무슨 하고 농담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노아 시대 사람처럼 믿지 않고 쾌락을 즐기며 조롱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이 기다리는 시간은 하나님이 일하는 시간과 다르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탐스러운 과일은 노력의 결과가 아니라 기다림의 결과입니다. 지금 곁에 있는 자녀는 부모가 잘 먹이고 잘 입혔기 때문도 아닌 기다림의 결과입니다.
사춘기를 굉장히 심하게 앓는 아이를 기다려야 했던 때가 기억나더라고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싫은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시간이 그냥 지나가기를 그냥 기도하면서 기다렸던 때가 기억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키우시더라고요. 우리의 모든 생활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기다림은 무의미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설레게 하는 약속과 소망이 담겨져 있어요. 또 메시아를 기다린 분이 하나 있지요. 우리 본문에 안나 할머니가 있어요. 안나 할머니는 결혼 후 7년 만에 남편을 사별했고 84년을 홀로 살았습니다. 안나 할머니의 연세는 14살에 결혼했다면 105세쯤 됐을 거예요. 그가 출가한 후 7해 동안 남편과 살다가 과부된 지 84년이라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에 금식하며 기도하며 섬겼더니, 안나 할머니는 메시아에 대한 소망 때문에 84년 동안 성전을 떠나지 못했어요. 그 긴 세월을 하루같이 기다릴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 결과 안나 할머니는 메시아를 만났습니다. 84년 만에 소망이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은 84년 동안 한결같이 성전을 떠나지 않고 메시아를 만나기 바랐던 안나 할머니의 소망을 저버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다림은 낭만적인 것이 아니지요. 기다림은 아픈 것이며 기다림은 터널과 같은 어두움을 통과해야 하기에 힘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기다림의 끝은 반드시 온다는 거예요. 약속을 붙잡고 소망을 갖고 준비하면 반드시 약속과 소망은 이루어지게 됩니다. 시므온, 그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았다고 했지요? 의롭고 정직한. 시므온은 아마 이웃에게 의를 실천하는 사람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시대적으로 로마의 압제에서 사람들은 저만 잘 살면 된다고 생각하면서 온갖 부정부패를 하고 불의가 팽배했던 시대에, 그 시대적 상황에서도 시므온은 하나님을 의롭다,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하셨어요. 정직했다. 경건했다.
하나님을 의식하고 살았다는 것이에요. 선한 양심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지요. 당시 말라기 선지자 이후 400년 동안 하나님이 계시도 없고 선지자도 없는 때였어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 땅이 전부라고 생각하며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시대 사람들처럼은 살면 안 된다는 거지요. 소비가 위축되고 경기가 좋지 않지만 향락사업이 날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을 만들어서 동성애를 죄라고 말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사탄은 교육 시스템에서도 하나님과 기도와 예배를 제거하고 있어요. 유튜브가 어떤 것인가요? 유튜브란 것이 어떤 것인가요? 그 재밌는 것들, 거기서 유혹하는 것들, 그 흥미진진한 것들, 그것이 누구의 것입니까? 누가 만든 것이지요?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공교육에서 하나님은 없고 인간은 진화되었다고 가리키고 있어요. 또한 대학가에서 기독교 동아리가 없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게 되는데 신앙인의 아이들이 5%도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 학교에 가면 한 반에 한 명, 두 명만 신앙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신앙생활이 힘들겠어요? 세상은 예배가 필요가 없고 헌신과 봉사는 낭비라고 선전합니다. 세상에 돈이 최고이고 그저 즐기고 살면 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어떻게 재림의 확신을 가지고 의롭고 경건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우리 가정에서 어떤 중심으로 살고 있습니까? 과연 삶의 모든 결정과 고백이, 부부간의, 부모 자녀 간의 대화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고백하고 나누면서 하루하루를 감사하며 살고 있나요? 하루하루 매일매일 하나님을 얘기하며 살아가고 계시나요? 학교 생활의 기준이나 진로의 기준이 하나님과 소통하며 분별의 지혜를 구하기보다는 세상의 성공의 기준에 맞춰 있지 않나요? 그렇게 자녀들을 공부시키고 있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것에, 우리의 생각과 삶을 리셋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매일 물으며 그 하나님과 물으며 소통하는 삶을 자녀에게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무엇을 결정하기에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는지 묵상하는 자세를 보여줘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방향의 키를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자녀에게 연습시키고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소통하는 부모의 모습을 보며 자녀가 살아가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초림을 기다리며 경건하고 의롭게 살았던 시므온을 보십시오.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고 말합니다. 영이 그 위에 거룩하게 또는 거룩한 상태로 머물렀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시므온이 성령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말입니다.
성령의 지시를 받았고 성령의 감동을 받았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성령님과 함께 살며 성령님의 지시를 받고 성령님의 감동을 받고 살아야 합니다. 그는 평소에 하나님과 교제하며 성령 안에서 살았습니다. 항상 성령 안에 살고 교제하는 성도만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반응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서 살아야 합니다. 성경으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하고, 찬양 안에서, 기도 안에서, 예배 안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귀 기울이면서 그 뜻을 헤아리고 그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으로 살았는데 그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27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지요. 자기 생각으로 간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어요. 성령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사람입니다. 시므온 그 머리 위에 머물렀던, 그 안에 머물렀던 성령으로 인도하심을 받은 거예요. 시므온은 주님을 만나기 위해 믿음으로 준비를 하였다는 거예요. 약속을 믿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참고 기다렸는데 아무 소식이 없습니까? 우리의 삶에서 지금까지 땀 흘렸는데 열매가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음과 같이 질문해 보십시오. 내가 기다리는 것에 무엇을 준비했으며 얼마만큼 준비했는가? 기도의 응답을 받기 위해 얼마나 기도했으며 순종했는가? 30절 보십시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다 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보지는 못했지만 예수님 자신이 바로 구원 그 자체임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자신이 본 아기 예수님이 약속의 메시아임을 찬양하고 또한 선포합니다. 성령 충만한 상태에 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삶을 직접 목격한 자들이었지만 어떻게 행동했지요? 도망가 버렸어요. 다 도망가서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을 때 어떻게 행동했습니까? 성령을 충만 받은 후에 그들은 담대히 나가 죽기까지 예수님의 말씀, 메시아를 전달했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입니까? 31절에 예수님은 구원을 만민 앞에 예비하신 분이라고 나와 있어요.
구원의 주체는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그는 당시 편협한 선민의식과 메시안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과는 달리 메시아로 오신 아기 예수를 바라보면서 그로 인해 구원이 자기 자신 혹은 유대 민족에게만 미치는 것이 아니라 만민에게 미칠 것을 찬양했어요. 성령 충만한 노인 시므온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온 인류에게 미칠 것이라고 믿고 찬양한 것입니다. 시므온이 예수님의 초림에 대한 약속을 믿었듯이 우리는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확실하게 믿고 살아야 합니다. 시므온이 메시아를 기다리며 성령의 사람으로 의롭고 경건하게 살았듯이 재림을 기다리는 우리도 성령 충만하여 의롭고 경건하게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메시아를 찬양하며 증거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리의 성탄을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한 삶으로 살아내시는 새로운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탄절은 우리 자녀에게 케이크고 선물 받는 날이 아니라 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다시 오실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그 설레는 마음으로 기뻐하면서 예배드려야 하는 자리라는 거예요. 각 가정에서 성탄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